캠코더 대작전 윤동규입니다. 왜 캠코더를 쓰냐, 그 이유를 이 콘텐츠가 계속해서 얘기를 할 건데, 일단 파지법이에요. 잡는 방식이 너무 좋아요. 그 우리 옛날 그 디에스엘알 이런 식으로 잡아야 되잖아요. 막 뭐 이렇게 찍을 수도 있는데 이게 손이 좀 많이 부담스럽잖아. 무겁거든요. 그래서 미러리스가 나왔잖아요. 미러리스는 물론 가볍죠. 가벼운데 미러리스를 막 이악 물고 이렇게 찍는 사람이 있어요. 무게의 문제가 아니라 구조가 두 손으로 찍게 만들어졌어요. 조작 같은 것들도 한 손으로 이렇게 조작하는 게 되게 빡세요. 그래서 이런 컴팩트 카메라 정도가 되면은 그때야 이제 뭐 이렇게 한 손으로 켜고 한 손으로 찍고. 근데 우리는 영상을 찍을 거잖아요. 그럼 휴대폰으로 찍으면 되지. 휴대폰도 가로로 찍으려면 이렇게 잡아야 돼요. 한 손으로 이렇게 잡는 거 너무 너무 힘들거든요. 되게 결국에는 아니라 밸런스, 얼마나 한 손을 염두하고 만들었느냐. 그런데 휴대폰은 세로로 찍을 때는 한 손으로 찍는 게 더 좋죠. 도구가 추구하고 있는 인터페이스 편안함. 그런데 캠코더는 한 손으로 이렇게 찍을 수 있다라는 게 이 그립 자체가 저는 캠코더의 가장 큰 매력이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. 봐봐요. 아까보다, 아까보다 더 크긴 하지만 이렇게 찍다가 다 찍었다 하면 그냥 <laughs> 이렇게 한 손으로는 캠코더 찍고 다른 한 손으로는 유모차 끌고 있어요.